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서 들어오세요. 현서 아빠입니다. 네, 그리고 제 옆에 있는 분은 효린파파님이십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효린파파님.
안녕하세요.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영어 교육을 가이드해 드리고 있고요. 그다음에 영어 그림책이나 영어 독서에 대해서 전파하려고 하고 있는 효린파파 성기홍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엄마들이 궁금해하시는 영어 그림책에 대한 모든 것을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잠깐 제가 슬라이드를 좀 쉐어를 해드릴게요. 오늘 진행할 것들입니다. 네, 오늘 라이브 방송은 이렇게 1, 2부로 나눠서 진행을 할 건데요. 1부에서는 영어 책 읽기에 대한 거고, 2부에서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효린파파님께서는 지금 영어 선생님이시죠? 공교육에서. 네, 그래서 고등학교 선생님이신데 우리가 지금 어린아이들용의 영어 교육에 대한 얘기만 하고 있지만 영어 선생님으로서 고등학생들 많이 보셨을 거고, 그리고 선생님이 효린파파님이 생각하실 때 어떤 친구들이 좀 좋았는지, 그래서 우리가 좀 전반적인 영어 로드맵을 좀 이렇게 그려볼 수 있게 오늘 효린파파님 모시고 얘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선 제가 첫 번째 질문을 먼저 드릴게요. 네. 영어책이 중요한 이유, 왜 영어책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효린파파님 말씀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어책 아주 중요하죠. 사실 우리나라가 영어를 외국어로 접하다 보니까 우리가 사실 일상에서 영어를 모두 다 사용한다면 우리가 영어의 원어민이라면은 아마 영어책이 필수이긴 하지만 지금만큼은 아닐 거라는 생각을 저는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영어를 외국어로 접하니까 인위적으로 그런 영어 노출 환경을 만들어 줄 수밖에 없고 그래서 영어 영상이나 영어책이 필수적이겠죠. 영어책은 사실 우리가 현지에서 접하는 언어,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접하는 영어는 우리나라 버전의 영어도 상당히 많잖아요. 그냥 일반 우리가 뭐 학원에 가거나 교육기관에 가거나 근데 그게 완전히 현지에서 사용하는 영어라고 보기에는 아쉬운 부분들이 분명히 조금 있을 수도 있거든요. 물론 이제 시험 상황이나 그런 데서는 이제 현지에 있는 영어가 다 출제가 되고 나오긴 하지만 그래서 그런 영어권 국가에서 현지에서 사용하고 있는 언어를 우리가 온전하게 노출되고 온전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영어 현서 아버님이 평소에 말씀하시는 그런 영어 영상과 그다음에 영어 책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다음에 우리가 요즘 또 문해력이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당연히 예전부터 중요했었고 지금은 그게 키워드화 되어서 문해력, 문해력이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영어 읽기에서 또 나오는 것이고 그 영어를 충분히 들은 상태에서 영어 읽기를 충분히 함으로써 영어가 이제 완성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어책 읽는 것이 아주 중요하고 그다음에 이제 어릴 때에서 조금만 덧붙이자면 어릴 때는 아무래도 아이가 영어책을 스스로 읽지 못하기 때문에 부모님께서 읽어주신다든가 그다음에 책의 맛에 대해서 처음에는 좀 알아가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고 동시에 어릴 때는 영어 영상을 좀 더 많이 활용했다면 서서히 아이가 커가면서 영어책의 비중이 확확 높아지게 되겠죠. 그리고 제 책에도 사실 살짝 제가 뒤에 적어 두었는데요. 그 영어를 정말 잘하는 제가 근무했던 대구 수성구의 경북고등학교라는 학교에서 제가 학생들과 인터뷰를 많이 했었거든요. 영어를 정말 잘하는 아이들의 그런 정보들을 많이 수집했는데 그 학생들 영어를 정말 잘하는 정말 기가 막히게 잘하는 그런 아이들의 공통점이 뭐냐 하면은 "초등학교 때 다독을 했더라. 영어책을 다독을 했더라."라는 이제 그 40 명의 사례가 있는데 그중에 한 70% 정도가 초등학교 때 정말 많은 영어책을 누가 어떤 아이들은 시켜서 읽은 아이들도 있고 어떤 아이들은 자의적으로 읽은 아이들도 있지만 어쨌든 다독을 해서 영어를 정말 잘하더라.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영어를 잘하더라라는 의미는 시험도 잘 치고 당연히 그다음에 영어를 구사하는 것도 잘 구사하고 뭐 듣고 말하고 쓰고 네 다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더라라는 것이고요.
음. 음.
그래서 사실 영어책은 우리나라에서 영어를 제대로 습득하려면은 뺄 수 없는 그런 수단 중 하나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너무 맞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저는 좀 히스토리를 우리가 이렇게 좀 이렇게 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효린파파님이 말씀하신 거에서 저도 이제 엄마들한테 말씀드리는 것들이 포함되어 있는데, 기본적으로 우리는 영어를 이제 학습으로 다들 생각하고 계시고 우리 아이들한테도 아마 학습으로 인식시키는 경우들이 많으실 거예요.
음.
그런 가장 이제 많이 하는 예가 엄마들이 아이들한테 먼저 알파벳하고 파닉스를 가르치는 것들, 우리가 했던 식으로. 근데 이제 영어 그림책이라든지 뭐 readers가 될 수 있지만 영어 그림책으로 했을 때는 아이들이 아까 효린파파님 말씀하신 것처럼 원어민들이 쓰는 언어로서 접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이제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책이었고, 저는 조금 한 발 더 나가서 책보다는 영상을 먼저 이렇게 사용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저도 현서 같은 경우도 영어책을 아예 안 했던 건 아니고요. 한 8살 때부터 Reading and ORT를 이제 쭉 했었고, 그 전에도 영어책을 읽어주긴 했었는데, 그게 굉장히 의미가 있었던 거는 영상으로 볼 때는 다 아시겠지만 이제 구어체잖아요. 구어체고 이게 무슨 말을 하는지 사실은 짐작은 하지만 정확히 모르는데, 이게 책으로 된 거를 보면 현서가 어렴풋이 알아들었던 표현들을 책으로 읽다 보면 정확한 표현, 그리고 이건 또 이제 문어책이긴 하지만 이런 것들을 알아가는 과정에서 현서가 잘 몰랐던 것들을 책을 보면서 정확한 단어, 표현 이런 것들을 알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언어로 배울 수 있었다고 생각이 저도 듭니다. 근데 꼭 우리가 책으로만 엄마들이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그동안은 이제 물론 종종 DVD라든지 뭐 여러 엄마표를 하셨던 분들이 영상 노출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면 이제 제가 궁금한 거가 이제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겠는데, 실제로 효린파파님이 생각하시기에 아이들한테 영어책을 읽어주고 그다음에 영상 노출을 어떤 식으로 밸런스를 맞춰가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는지에 대해서 좀.
네. 영상과 책의 밸런스 말씀이시죠?
네네.
네. 어릴 때는 아무래도 영상이 좀 더 영어 노출량을 확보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하고 쉽고 그다음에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고요. 이제 그 어릴 때는 한 2 돌 이후에 너무 어릴 때부터 영상을 활용하시기보다는 한 2 돌 이후에 적당량 영상을 활용하시면서 영어책은 이게 그 콩나물쌤이라고 혹시 아십니까?
네네네. 전병규 선생님.
네. 네네네. 전병규 쌤. 그 쌤이 표현하시기를 "아 책은 된장이다. 약간 메주 같은 거다. 이게 처음에 확 입에 인제 매운맛이라든가 아주 자극적이고 달고 그렇다기보다는 된장처럼 이렇게 구수하고 그 맛을 알아가는데 아무래도 좀 더 시간이 오래 걸리는, 사실 그렇잖아요. 저도 책과 영상을 비교하면은 영상이 훨씬 더 제 눈에도 정보가 훨씬 더 빨리 제 머릿속으로 들어오고 훨씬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고, 그다음에 자극적인 측면에서 봐서도 영상이 훨씬 더 이렇게 확 당기는 그런 맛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책이라는 것은 시동이 걸리는데, 아이가 재미를 느끼는데 아무래도 시간이 좀 걸리는 편이기 때문에 어릴 때는 부모님께서 읽어주시면서 이렇게 서서히 책과 친해지는 그런 시간도 필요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뭐 사실 저도 그렇거든요. 저도 이제 처음으로 아빠가 효린이 이제 한 8년, 7, 만 7년 정도 전부터 이제 처음으로 아빠가 되었는데, 그때는 저도 잘 몰랐어요. 아이와 어떻게 놀아줘야 되는지, 어떻게 시간을 보내야 되는지. 그런데 책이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좀 해결되는 부분이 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이는 책에 있는 표현들을 자연스럽게 습득하게 되었고, 그게 뭐 이제 나중에 추후에 뭐 문자 읽기라든가 그런 리딩으로 저절로 이어지고 있고, 영어 습득으로 당연히 연결이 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어릴 때는 이제 요게 제가 조금만 그 뇌, 제가 뇌 전문가는 당연히 아니지만 그 뇌에 보면은 브로카 영역과 베르니케 영역이라는 그게 있거든요. 제가 저의 뇌를 요게 전두엽 쪽에 브로카 영역이 있고요. 요쪽에 베르니케 영역이 있거든요. <laughs> 네, 브로카, 베르니케. 근데 <laughs> 이 브로카 영역은 그 표현의 영역을 담당하고 있죠. 이 출력을 담당하고 있고, 베르니케 영역은 수용 언어, 즉 듣기를 담당하고 있는데, 어릴 때는 이 표현 영역보다는 베르니케 영역이 훨씬 더 빨리 활성화가 돼요.
네네. <laughs>
그래서 아웃풋도 당연히 나오는데 시간이 걸리는 것이고, 그래서 부모님께서 책을 읽어줘야 될, 아이에게 소리로 들려줘야 될 필요성이 당연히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릴 때는 이제 부모님께서 많이 읽어주시고, 그래서 영상은 그 비율을 여쭤보셨는데, 말씀하셨는데, 비율로 따지고 그런 균형을 밸런스 측면에서 접근한다면 영상은 한 2돌 이후부터 이제 처음에는 영상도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로 적당량 활용하시다가 최대 뭐 1시간 전후로 꾸준하게 유지하시면 좋지 않겠는가라고 생각하고요. 책은 부작용이 없어요, 사실. 책은 아무리 많이 봐도 부모님도 행복하고 아이도 재밌다면 얼마나 그 모습이 참 좋습니까. 그래서 책은 다다익선이라고. 그래서 이제 다다익선으로 가려면은 책의 재미를 알아야 되니까 책은 다다익선, 영상은 활용할 1일 1시간 전후로 적당량 활용하면 참 좋지 않겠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뭐 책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세상 누구도 부정하지는 않을 거예요. 특히나 그림책 같은 경우는 그 작가가 그림 한 페이지, 그 책 한 장에 있는 그림 한 페이지를 그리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고뇌를 하고 거기에 자기의 모든 그 창작 능력을 해서 그 그림 하나하나를 만들고 글씨는 글은 많이 없지만 아무튼 그런 게 굉장히 이제 훌륭한 창작 작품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 책 한 권을 통해서 뭐 이거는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엄마들 너무나 잘하실 거기 때문에 그런 거기 때문에 책이 당연히 너무너무 좋죠. 근데 이제 그 사실은 책을 읽어주는 게 <laughs> 엄마들이 이제 사실은 쉽진 또 않다 보니까 저도 뭐 현우파파님한테도 말씀드렸 잠자리 독서를 꾸준히 해오고 있고, 대신 저희는 이제 한글책을 위주로 많이 읽어줬죠. 그리고 영상 노출 같은 경우는 24개월 이후에 효린파파님 24개월 이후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너무 맞는 게 오은영 박사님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뇌 발달적으로 봤을 때 24개월 이전에 미디어 노출을 시켜주는 거는 뇌 발달에 좋지 않다. 그래서 25개월부터는 한 달에 하루에 1시간 정도 괜찮다고 말씀을 하셨어서 저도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동의를 합니다. 동의를 하고 저도 그렇게 그런 전문가가 또 아니어서 그게 제가 동의한다고 해서 달라질 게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현서랑 했을 때 하루 한두 시간 정도는 했고, 그다음에 책 읽기를 꾸준히 해줬을 때 현서가 지금 이제 현서 모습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집중력 장애가 있는 것도 아니고 미디어 중독이 되는 것도 아니고 모국어랑 영어랑 헷갈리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잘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는 괜찮고 책을 대신 꾸준히 읽어줬을 때 가장 좋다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요 질문 한번 보실까요?
네.
지금 짧은 영어 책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걸 약간 좀 긴 문장이 나오면 이해하기 힘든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계속 읽어줘야 하나요? 이거 어떻게 답을 주시겠어요?
네, 당연하죠. 이 영어 책은 사실 제가 조금 이따가도 좀 여러 가지 사례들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 접근할 수 있는 게 어떨 때는 아이가 자신의 수준보다 조금 높지만 소재로 접근할 수도 있고요. 어떨 때는 자신의 영어 수준에 맞는 그런 난이도로 접근을 해야 될 필요성도 있고요. 이게 그냥 여러 가지 책들을 읽어보시면 아이에 맞는 그런 아이의 코드에 맞는 그런 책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활용하시다 보면 어떨 때는 아이의 수준보다 책이 너무 재밌기 때문에 이 책 너무 재밌는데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책이야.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책이라고 칩시다. There's a monster in your book이라고 칩시다. 근데 이 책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의 수준이 이 책 안에 나오는 것보다는 약간 어렵지만 낮지만 그런데 책이 살짝 어려운데도 충분히 접근 가능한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이게 영상과 책을 동시에 활용하기 때문에 영상에서 또 들었던 표현을 책에서 발견하게 되고 책에서 들었던 것을 영상에서 또 뭐 이런 문장 속에서 연음을 통해서 그렇게 듣기도 하고 그래서 사실 처음에는 이렇게 짧은 문장에 익숙해져 있지만 그게 서서히 활용하면서 점점점 더 수준은 올라간다라고 당연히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네.
네, 이게 지금 효린파파님이 해준 말씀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고, 저도 이제 엄마들한테 많이 말씀드리는데, 아마 제가 이런 책들을 이제 엄마들한테도 소개를 해드리거든요. 크라센의 읽기 혁명, 효린파파님도 잘 아실 거고, 그 다음에 우리 다 잘 아시는 공부머리 독서법, 최승필 저자 공부머리 독서법도 그렇고, 또 여기 하루 15분 책 읽어주기의 힘이라는 이런 책인데, 이게 이제 미국에서 이제 그 책 읽어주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런 것들에 대한 학술적인 데이터라든지 실사례들을 되게 많이 소개한 책인데요. 여기도 보면 다 공통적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가 재미 위주로, 흥미 위주로 책을 읽어주는 게 중요하고, 그렇게 정말 그렇게 해야지 꾸준히 아이가 즐겁게 이제 독서도 할 수 있고, 그러면서 문해력도 발달할 수 있는데, 우리는 특히 영어책을 읽어줄 때 엄마들이 그 책의 재미라든지 이런 것보다 자꾸 이제 너무 학습적으로, 영어 학습적으로만 생각을 하시다 보니까, 이 단어를 아이가 알까? 모르지 않을까? 이런 걱정들 때문에 또 AR 지수까지 또 나오면 또 더 복잡해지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제가 효린파파님 오늘 이제 라방을 하기 위해서 최근에 이제 말씀하셨던 걸 쭉 보니까 굉장히 맞는 말씀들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AR 지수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아이들이 정말 그 재미있는 책을 읽는 게 중요하다. 저도 똑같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그러면 요것도 한번 질문에 답을 우리가 한번 해볼까요?
네.
한 책은 거의 100% 종이책만 보여주는데 영어책은 가격의 압박으로 이북 결제해야 하나 고민이에요. 종이책을 추천하시겠죠? 어떠신가요?
네. 이거는 여러 가지 이유에서 저는 종이책을 추천드리는데요. 사실 책을 읽지 않는 것보다는 이북으로 보든 뭐 종이책으로 보든 어떤 매체든 활용하시는 것이 좋겠지만 종이책과 이북을 비교했을 때는 당연히 종이책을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첫째, 그 종이책의 그 질감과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종이책의 질감과 그다음에 종이책으로만 느낄 수 있는 그 감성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부모님과 아이 사이에서 이 종이를 만지면서 맞대고 아이를 무릎에 앉혀서 아이에게 뭐 잠자리 독서를 한다거나 옆에 앉혀서 한다거나 그거를 이북으로 대신하기는 상당히 힘들 것 같고, 그다음에 이 태블릿을 활용해서 혹은 뭐 이북 뭐 어쨌든 태블릿이든 그런 기기를 활용해서 하는 것보다는 종이책을 활용했을 때 훨씬 더 뇌가 더 많이 활성화된다라고 하죠. 같은 책의 내용이라도. 네, 이런 아주 큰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종이책이 좋고, 사실 그래서 이런 뭐 이제 가격의 압박이라면은 사실 뭐 이제 어떻게든 좀 이렇게 당근에 보시거나 혹은 중고나라나, 네, 아니면 이렇게 뭐 특가 세일할 때라거나, 네, 그럴 때 좀 이용하시거나 아니면은 우리 보통 이 큰 도서관에 가면은 영어 원서가 있는 경우도 있고요. 물론 없는 경우도 있지만 영어 도서관이 있는 지역이라든가 혹은 큰 뭐 시립 도서관급이나 뭐 이제 도서관마다 다 좀 편차가 있어서 일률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기는 힘들지만 어쨌든 이렇게 좀 종이책을 그래도 활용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종이책이 주가 되고 그 다음에 부수적으로 이렇게 이북이 중간중간에 치고 들어오는 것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무조건 종이책만 고집해야 된다 그런 것은 아니고요. 그런데 종이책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이북이 중심이 되면은 그래도 종이책이 중심이 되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라고 권해드립니다. 네.
저도 지금 여기에다 또 첨언을 좀 드리면 그 책 리뷰해주는 유튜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중에 이제 한 유튜버가 얘기하는 걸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네.
책을 뭐 이제 수십 권씩 매달 수십 권씩 있는 유튜버인데 이분이 전자책과 종이책의 그 장단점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거기 얘기한 것 중에 하나가 확실히 뭔가 기억해야 될 때 정보가 많이 있는 책들은 종이책으로 보는 게 좋대요. 왜냐면 종이책을 봤을 때 아까 말씀하셨던 질감이라든지 무게라든지 그리고 페이지마다 그 있는 정확한 활자 위치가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보면서 기억이 더 잘 된대요. 왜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감각을 사용해서 그 순간을 기억하기 때문에 뭐 기억 우리가 다 아시잖아요. 냄새로도 기억이 될 수 있고 어떤 그 순간으로도 우리가 기억을 할 수도 있고. 근데 아무래도 이북은 그 딱 화면 하나에 나오다 보니까 좀 이제 제약이 있고 특히나 어린아이들 보는 그림책 같은 경우는 이북으로 봤을 때는 좀 많이 많이 좀 다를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제한된 화면이 나오다 보니까.
많이 다르죠.
근데 실제 종이책은 아시겠지만 판형도 다 다르고 크기도 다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이러다 보니까 이북에는 좀 한계가 있는 것 같고 다만 저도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가격적인 면에서는 이북이 조금 더 좀 좋죠.
느낌 자체가 다르죠.
좋고 그리고
네, 가격은 사실 비교할 수가 없죠. 이북이랑 종이책을 비교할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또 생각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명작 책들은 이북으로 없어요. 대부분이 저작권이나 판권 문제 때문에 그렇게 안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진짜 좋은 책들은 이제 종이책으로만 주로 유통이 되고 있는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저는
제 딸의 네.
제 딸의 한 가지 특이한 행동 한 개 말씀드리면 제 딸은 종종, 매번은 아니지만 종종 책의 냄새를 맡아요.
말씀하세요.
'어, 이 책은 냄새가 이렇네. 저 책은 이렇네.' 참 희한하게 저도 한 번씩 이런 책에 저 혼자 있을 때 이렇게 책의 냄새가 나잖아요. 한 번씩 맡아보는데 제 딸이 그렇게 책의 냄새를 맡아요. 한 번씩 그냥 이렇게 맡으면서 '어, 이 책은 냄새가 이렇네.'
네.
이게 이런 그런 감각이 상당히 뇌 발달에 좋지 않을까 여러모로 그런 생각을 해 봅니다.
네. 저희도 이제 종이책은 저희는 영어책보다는 한글책은 많이 읽었지만 7살 때까지는 도서관을 대부분 다 이용했고요. 그 이후에는 저희도 이제 전자책을 좀 봤습니다. 요 질문 하나만 하고 우리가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아이가 이제 어느 수준 이상으로 책 읽기를 할 수 있게 되다 보니 영알못 엄마는 못 읽어주겠더라고요. 이런 경우는 혼자 읽게 두면 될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 만약에 인제 부모님께서 읽어줄 수 있는 그 수준으로 넘어갔고 인제 그 수준을 넘어섰고 그다음에 아이가 어느 정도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다면 청독이라는 방법도 있고요. 근데 음독, 청독, 묵독. 음독은 본인 스스로 소리 내서 읽는 것이고 청독은 음원을 통해서 읽는 것이고 세 번째는 묵독은 우리말 책 읽는 것처럼 가장 독서다운 형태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의 형태를 사용해서 본인이 읽으면 되고 만약에 부모님께서 못 읽어주시면은 이 유튜브에 보면은 그 책 제목을 검색해 보시면 요즘은 웬만한 책이 사실 다 있어요. 네, 원어민이 읽어주는 이게 꼭 공식적인 어떤 유튜브 채널이 아니더라도 그래서 이런 유료 어플이나 그런 것들을 결제해서 사용하셔서 그런 음원을 구하실 수도 있고 혹은 책 자체의 그런 음원을 구하실 수도 있지만 유튜브에 이렇게 쳐보면은 잘 읽어주는 원어민 아이가 읽어주는 경우도 있고 원어민 성인이 읽어주는 경우도 있고 사실 편차가 심했고 물론 들어는 보셔야 되겠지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음원을 대신해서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유튜브 검색창에다가 책 제목 치시고 read aloud라고 치시면 지금 효린파파님 말씀하신 그런 영상들이 아마 수십 개씩은 다 나올 거예요. 명작 동화라고 유명한 책이라고 하면은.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잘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아마 오늘 이제 효린파파님의 그 준비를 좀 잘 해주신 것 같은데 연령별 추천 도서.
음.
네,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지 아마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요 연령별 추천 도서에 대해서 조금 엄마들한테 좀 알려주시겠어요?
아 네. 이게 연령별 추천 도서라고 하니까 제 방을 이렇게 쓱 보게 되는데 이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얼마나 말씀을 드려야 되나. 그래서 사실 제 마음은 또 뭐 다 말씀드려도 상관은 없지만 너무 또 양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책의 그런 형태라든가 책의 코드라든가 아이의 연령에 따라서 완전 세분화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한번 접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책부터 시작할게요. 아이가 활용할 수 있는 첫 책은 알파벳 책은 가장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이가 처음부터 문자를 인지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알파벳 책이라기보다는 처음에는 아이가 이해할 수 있는 어떤 뭔가 어휘라든가 어떤 문장이라든가 그림을 보고 쉽게 파악할 수 있는, 사실 첫 책으로는 유머가 많은 책도 그냥 아주 원초적인 그런 유머라면 괜찮겠지만 이런 말장난의 유머가 있으면은 힘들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책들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런 것들 before and after 이라고 해서 제가 이거 종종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자, 여기 보면은 before 있죠. before 롤러코스터 타기 전에 before, after 타고 나니까 after. 그다음에 이제 before, after이 저절로 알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책이 이 장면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책 전체가 before and after로 다른 그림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파악하기가 쉽고, 여기 보면은 during이라고도 나오죠. 아, 이제 이렇게 롤러코스터를 타는 모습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면서 저절로 이런 어휘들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되고, 아이가 얼핏 봐도 이해할 수 있는 아이 수준에서 첫 책으로 아주 적합하고, 그다음에 아이가 좀 어리다면 이런 것들 아주 쉽죠. Peekaboo 하면은 까꿍이니까 그런 까꿍 책들. 네, 요런 것들 살짝 이렇게 뭔가 조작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 요거는 사실 제 둘째 이준이가 아주 좋아하는, 네, 그런 책이고, 아주 직관적인 책들이 첫 책으로 매우 좋다라고 하실 수 있겠고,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면 아까 하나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너무 그 알파벳 위주로 첫 책은 무조건 네, 학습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딱 아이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재미 위주의 그런 책들이 적합하다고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요런 작은 책이지만 네, 요렇게 페파 피그인데 이렇게 아주 짧게 짧게 구성이 되어 있는 언어가 많이 축약이 돼 있어요.
학습적이지 않은 거.
원래 페파 피그는 좀 이렇게 많은 언어들이 나왔다면 요런 책들은 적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아이가 요런 페파 같은 요런 캐릭터를 좋아한다면 캐릭터로 접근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또 요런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후딱후딱 설명드릴게요. 그다음에 요런 것도 아까랑 비슷하죠. up and down인데요. 뭐 요러면 bugs, bug up.
되게 재밌네요. 네.
네네네. 웃기죠. 별거 아닌데 bug up, up은 이게 저절로 나오니까 이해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up이 나왔으니까 bug down이 나오겠죠.
영어책이니까 꼭 영어 학습을 시켜야 된다고 생각해서 알파벳이라든지 이런 책들이 아니라 우선은 아이가 좀 흥미를 가질 수 있는 네, 이런 책들을 추천을 해주시는 거죠?
맞습니다. 이 책을 읽어 주실 때 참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저도 똑같이 느꼈어요. 그게 뭐냐면 저는 처음에 로봇이었어요. 제가 제 친구 집에 놀러 갔는데 너무 책을 잘 읽어주는 거예요. 우리말 책을. 그림책을 이렇게 옆에 아이를 앉혀 놓고는 너무 잘 읽어주는 거예요. 저는 그때 제 친구가 저한테 제안하더라고요. "야, 기영아, 니 가 가지고 책 한번 읽어줘 보라." 하니까 저는 읽으니까 너무 무미건조하고 뉴스보다도 더 재미없는 그런 이 목소리 톤으로 읽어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하면 되지?' 제가 뭐 어떤 뭐 그림책 읽어주기 뭐 이런 자격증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이게 오히려 그런 뭐 프로그램이나 인제 그런 것보다는 실제로 아이에게 읽어주려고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손에 땀 나는 경우도 있죠. 왜냐하면 '아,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전달해야 될까?' 그런데 아이는 부모의 어떤 모습이든 다 재밌고 사랑스럽고 그게 기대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저도 인제 그런 마음의 문을 활짝 열었죠. 그래서 쪼끔 쪼끔씩 읽어주다 보니까 저절로 그냥 그런 게 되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뭐 이게 누가 손가락으로 이게 짚어줘라 그런 걸 제가 어디서 배운 게 아니라 뭐 무서운 이야기 나올 때는 쪼끔 무섭게 읽어주고 재밌는 거 나오면 깔깔 웃으면서 읽어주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네, 방법을 저절로 좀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런 부분들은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 그다음에 현서 아버님도 뭐 잠자리 독서라든가 다양한 뭐 우리말 책부터 시작해서 읽어 주시다 보면 저절로 체득하게 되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마음만 있다고 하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건데 그거를 되게 어려워하시고 그러니까 나를 버리면 되는데 자꾸 '아 나는 그런 거 잘 못하고 나는 내성적이고 막 이렇다.'고 생각하면 이제 못 하시게 되는데 사실은 진짜 부모면 그거 못할 부모가 얼마나 있을까 싶긴 해요, 아이를 위해서 한다고 하면.
네.
요 질문도 되게 어떻게 보면 좀 궁금한 거긴 하네요.
아 네. 저 전집 샀죠. 왜 안 샀겠어요? <laughs> 네, 전집 샀죠. 저희 집에 있는 전집 시원하게 말씀을 드리면 저는 마메모. 아 이거 말씀드리면 안 되겠다.
아.
네. 말씀드릴까요? 네, 마메모 그다음에 English Egg, 네, 다 말씀드릴게요. 그다음에 아 사실 사진 않았고요.
아 English Egg도 사셨어요?
English Egg는 사실 받았어요.
아 받으셨구나.
네네. 지인이 버린다고 해서 저한테 버리라고 해서 네, 수년 전에 책이랑 그 영상 그 뭐죠?
아.
네, 이런 하여튼 네, English Egg도 저희 집에 있고요. 그다음에 싱싱 영어라고 해서 네, 이 가성비 좋기로 소문이 난 네, 그런 책도 있고요.
네.
그런데 전집을 저는 전집으로 시작을 했어요. 이게 안 믿기시겠지만 네, 전집으로 시작을 했는데 그런데 읽어 주다 보니까 아이가 안 봐요.
그쵸.
아이가 참 희한하게 안 봐요. 그래서 저는 또 영어를 전공했고 영어 교육을 전공했고 그리고 영어에 대해서 많이 알고 싶어 하는 사람이고 그래서 읽어 주다 보니까 느껴져요. 제가 어떤 특정 브랜드라고 제가 가진 거 이외에도 제가 전집은 일부 가지고 있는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전집에 대해서 사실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100% 라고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이 책이 구성되는 데 있어서 논리적인 비약이 있다거나 흐름이 좀 이상하다거나 혹은 현지에서 쓰고 있는 그런 영어 표현이 아닌 경우도 빈번하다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꽤 포함된 그런 것들도 있고 그래서 인제 자꾸자꾸 생각을 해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전집들은 만들어진 목표가 학습용으로 만들어지니깐 어쩌면은 지금 제가 손에 들고 있는 이런 재밌는 책들 있잖아요.
음.
이런 책들에 비해서는 이런 책들은 작가님들이 아이의 그런 흥미나 흥미를 위해서 재미를 위해서 쓴 책들인데 '좀 많이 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당연히 하게 되었고요. 네. 이거는 사실 누구나 다 느끼실
네. 그러면 지금 이 질문도 되게 실질적인 질문이신 것 같은데 아까 책을 어디서 구매하시는 왜냐면 실제로 엄마들이 책 구매 영어책 전문 서점이라든지 이런 거가 있는지 모르시는 분도 계시고 어디서 구매하는 게 좋은지도 잘 모르시는 분 계셔서 이것도 좀 소개를 해 주시죠.
네네. 저는 네, 거의 대부분 웬디북에서 구매를 하고 웬디북을 이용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웬디북에 없는 책들은 Book Depository라고 해서 제가 쳐 드릴까요? 그래서 고 사이트에서 네네, 맞습니다.
<unintelligible>
네, 요거 맞습니다. 요게 해외 사이트인데 약간 직구하는 느낌은 있어요. 그런데 요게 웬디 우리나라에서 유통되는 가격보다는 한 1-2,000원 정도 책마다 좀 다르겠지만 쪼끔 더 비싼데 무료 배송이에요. <laughs> 한 권도 무료 배송해 줍니다. 근데 단점은 이 사이트는 배로 오기 때문에 비행기로 쏴 주는 게 아니라 배로 보내기 때문에 한 2달 정도 걸려요. 그래서 결제해 두고 <laughs> 이 책을 잊고 있으면은 <laughs> 가끔씩 집에 도착하기도 하고 그래서 거의 저희 집에 있는 책의 한 99%는 웬디북, 한 90 한 8%는 웬디북, 나머지는 뭐 기타 아마존이라든가 북 디포지터리나 뭐 기타 제가 이용하고 있는 뭐 보통 다들 아시는 예스나 뭐 그런 데 간혹 가다가 웬디북에서 구하지 못하는 것은 그렇고요.
네.
거의 웬디북 가격이 그래도 거의 저렴한 편이고 네 해서 그렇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아까 저기 책 소개 나머지도 더 해 주시죠. 아마 그게 제일 엄마들이 원하시는 게 아닐까 싶은데 네 좀 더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계속 네. 네네. 그래서 하여튼 이런 아주 직관적이고 그다음에 제가 어휘 수준의 책들만 보여드렸는데 실제로 효린이의 전집 이외의 첫 책들은 요런 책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음.
요게 왜 제가 보여드리냐면 아이가 어릴 때는 가장 친숙한 소재가 요런 가족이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근데 이게 왜 이런 소재가 중요하냐 하면 아이 입장에서는 우리말 책은 소재가 물론 재밌고 친숙한 소재면 좋겠지만 그래도 우리말은 아이 입장에서는 친숙하잖아요. 언어적인 장벽은 없단 말이죠. 그래서 어떤 책이라도 재밌으면 보지만 영어책 같은 경우는 소재가 재밌어도 이 언어라는 처음에 장벽이라는 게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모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소재라도 처음에는 친숙하면은 오히려 더 잘 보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요런 아빠나 my dad나 my mom이나 뭐 그런 것들 있죠. 가족이 소재라든가. 그래서 어릴 때는 유머가 있는 책, 웃긴 책 그런 것들 보면 좋고요. 그래서 뭐 요런 책들 한 페이지에 한 문장 정도 있는 요런 책들, 그다음에 유머 요런 책 같은 경우는 아시는 분 다 아시겠지만 이런 그림이 웃기고 유머가 녹아있는 막 이런 말장난 그런 유머 아니라 그냥 그림이 웃기고 아 딸꾹질이 나더라. 그다음에 부모가 살짝만 연기를 해주면 아주 재밌게 볼 수 있는 그런 책들, 요런 책들도 첫 책으로 아주 적합하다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책들이 사실 첫 책으로는 아주 적합하다고 할 수 있고, 요게 나이로 치자면 근데 제가 연령으로 접근하지 않는 이유는 처음으로 영어를 접하는 나이가 막 6살, 7살 혹은 뭐 초등학생, 처음으로 초등학생인데 영어를 접하는 그런 아이들도 있어서 제가 연령으로 접근하기는
음.